같이 보실 말씀은 열왕기하 팔 장 십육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오 년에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었을 때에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니라. 여호람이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삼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팔 년 동안 통치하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더라. 여호람 때에 에돔이 유다의 손에서 배반하여 자기 위에 왕을 세운 고로 여호람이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사일로 갔더니 밤에 일어나 자기를 에워싼 에돔 사람과 그 병거의 장관들을 치니 이에 백성이 도망하여 각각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갔더라. 이와 같이 에돔이 유다의 수하에서 배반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리하였으며 그때에 립나도 배반하였더라. 여호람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십이 년에 유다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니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일 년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라랴 이스라엘의 왕 오므리의 손녀이더라. 아하시야가 아합의 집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니 그는 아합의 집의 사위가 되었음이로라. 그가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에게 부상을 입은지라. 요람 왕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라마에서 아람 사람에게 부상, 당한 부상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유다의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기 위하여 내려갔으니 이는 그에게 병이 생겼음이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은 타협의 결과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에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항상 세상과의 타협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타협의 결과는 성경 말씀들을 보게 되면 결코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하심과 하나님의 이와 같이 잘못된 길을 가는 이들을 이와 같이 심판하는 경우들을 발견할 수 있게 돼요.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세상과의 타협이 아니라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것이 우리 아버지의 뜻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제 화제가 남유다로 바뀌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이 악한 행동들에 대하여 지적하셨던 하나님께서 남유다, <coughs> 남유다 역시 오염되고 온전한 길을 걸어가지 못하는 자리 가운데 놓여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기 시작해요. 여호람이 왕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가 이 여호사밧과 같이 공동으로 왕, 왕의 자리 가운데 있었을 때에는 그래도 이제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아들도 그 믿음의 본을 따라가야 마땅하였지만 그가 왕이 된 후에 이제 악한 자리 가운데 놓여 있게 됩니다. 팔 년을 이제 예루살렘을 다스리는 가운데에서 그가 타협하기 시작해요. 어떤 것을 타협하는가? 왕권의 안정과 인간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였던 모습이 그의 모습 가운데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범하기 시작해요. 아합의 집과 같이 행하였다라는 것을 말씀하기 시작하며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도록 이렇게 일하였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행동하였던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육신의 방법으로 조금이라도 더 안정적인 왕권을 강화의 모습을 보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아합의 집과 같은 길을 걸어갔던 것이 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았던 여호사밧과 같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됐는데 끊어야 할 것을 끊지 못하고 인간적인 관점으로 타협하기 시작하니까 그가 이와 같이 아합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라는 것을 주님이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근데 이 아합의 길을 걸어갔다라고 하는 것이 결코 좋지 않아요. 그 그가 행동하였던 것을 역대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이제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에 사람들을 칼로 잔인하게 죽일 정도로 이세벨의 길을 걸어갔던 것이 이 여호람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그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고 이와 같이 육신의 생각대로 삶을 살아가니까 에돔이 배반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립나도 배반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져요. 이 여호람 왕에게 필요하였던 것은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끊임없이 육신의, 육신의 생각대로 판단하였고 결정하였고, 이 결정에 대한 결과물은 배신들이 난무하기 시작하였다라는 것을 주님이 말씀해 주세요. 이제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이 죄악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바라봐야 돼요. 계속하여 역대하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아들들과 아내들을 이와 같이 탈취당하게 되는 상황이 주어지게 돼요. 죄악의 길 가운데서 왕권 강화와 자신의 뜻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였던 길의 끝은 이와 같이 모든 것을 빼앗겨 버릴 뿐만 아니라 자신 역시도 이 년 만에 병들어 죽음의 자리 가운데에 빠져버리고 말았다라는 것을 주님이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문이 멸절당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역사하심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죄악의 자리 가운데 놓여 있었던 이의 마지막이 무엇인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비참한 인생으로 마지막을 마무리하도록 만드셨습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영원한 이제 지옥의 형벌의 자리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는 것이 그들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분명히 교훈으로 얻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길과 세상의 길이 있습니다. 타협에 대한 결과물은 이 여호람의 모습과 같이 이와 같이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주의 깊게 생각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이와 같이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하지만 수많은 이 악한 세대의 공격 가운데서 <clears throat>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육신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결과물은 육신의 길의 끝은 이와 같이 멸망의 길임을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호람이 죽게 되고 이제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가 행동하였던 것은 이, 이 아합과 그리고 이세벨 그리고 그의 딸이었던 아달라의 길을 걸어갔다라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일 년밖에 통치하지 못하는 최악의 상황에 놓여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아합의 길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끊어야 할 것을 끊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말아야 할 것을 받아들이게 되니까 그 남유다 가운데에 믿음의 정조를 지켜나가야 될 남유다가 바알과 우상 숭배의 이런 오염에 이렇게 덕지덕지 오염물들이 붙어서 죄를 범하기 시작하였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세요. 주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은 이런 죄악된 자리 가운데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들이 이와 같이 아하시야가 요람에게 감으로 해를 입었다라고 말씀이 나오거든요. 악한 자리 가운데 놓여 있는 것, 예후를 통하여 이제 구 장에서 말씀이 나오겠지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이런 멸망의 자리 가운데 거하게 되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떠나고 죄악과 타협하기 시작하는 인생은 이런 비참한 마지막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계세요. 열왕들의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도 분명히 있었지만 하나님을 떠난 자들도 참으로 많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결과물은 칭찬이 아니라 이와 같이 비참한 마지막을 맞이할 수, <coughs> 맞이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마시며 죄악 가운데 놓여 있었던 그들의 길을 우리가 동일하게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합의 길을 벗어나 하나님이 예비하여 주신 생명길 가운데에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타협이 아니라 오직 주만 바라보며 생명의 길 가운데에 힘차게 달려가는 것이 살 수 있는 길이요 은혜 받을 수 있는 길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시며 오늘의 삶, 주님이 우리의 삶을 보장하여 주고 계십니다. 아합의 길로 가지 마시고 죄악된 것을 우리가 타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 주님 안에 승리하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